<clears throat>
A sus estaciones de combate.
야, 근데 아시아 왜 이렇게 구축이 없지? 오늘? 자꾸 하나씩 잡히네. 근데 이렇게 내가 구축 타면 또 막 한 5구축 잡히겠죠.
Esperando instrucciones. Fuerza enemiga detectada.
억스 들리나? 아니, 아직 안 들려. 왜 이러지? 몰타면은, 아, 몰타 대 시나노. 잘 가라 범프야. 5축 잠수함 배치? 잡히지? 잠수함 수랑 구축함 수는 상관이 없으니까. 크렘린, 야마토, 컨커러, 야마토, 야마토? 크렘린, 아, 컨커러 부르곤육 있다. 섬 뒤만 가게 해줘. 아, 힌덴 왜 저기 있는 거야. 쫓아내줘, 몰타 형. 힌덴이 몰타한테 시타가 났나? 중순 중에 유일하게 나던 게 쟤였나? 그런 사실 없습니다. 죄송한데. 가짜뉴스입니다만.
아니 진짜 아슬아슬하게 지금 스팟 안 되고 있다. 얘 덕분에. 아니 안돼, 내 스택이. 어이, 한 발 실수했다고. 오케이, 컨커러 다음 니다. 아, 근데 산마르틴의 그 대공포 4스킬 있잖아요. 그거 괜찮은데? <clears throat> 궁합이? 워낙 소모품 수리, 아 뭐야, 쿨타임도 긴데 대공포 사거리는 길고. 그리고 요즘 또 애들이 대잠기 많이 던지니까 그걸로 대공이 켜지고. 봐봐, 이러면 또 대공이 켜진 거니까 발동되죠. 투기야 제발 다시 돌아와 빨리. 스팟해. 드디어 채우냐? 말 다 죽었어.
Ha sido una gran batalla.
아니 야, 상대가 시나노인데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저러고 있어? 뭐야, 키타카미? 상당히 익숙한데. 아니 여기 딱 여기 투기를 떨구면 어떡해. 그러면 자살행위지. 근데 또 저희 팀 야랄 시작했는데요. 어떡하죠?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데? 어떻게? 컷. 대공방어 사격 들고 올 걸 그랬나? 소나 말고.
야, 왜 이렇게 안 죽냐. 미쳤지. 어? 4만 딜. 시나노 왜 저기 있지? 야, 체력 채우는 거 봐라. 이거. 안녕. 아, 이거 내가 캡을 먹어야 되는데. 우리 키타카미가 spot 해주는 동안.
A todas las unidades, solicito fuego de apoyo.
시나노 댐컨 약한 거 맞지? 어. 키타카미야, 어이, 살아라. 야, 저거 일부러 돌격한 걸걸요? 회전율 높이려고. 키타카미 저거 폭격기에 닿으면은 사라질 텐데? 키타카미 다이조부.
Concentren fuego en el objetivo indicado. A todas las unidades, solicitamos apoyo de fuego.
요시노 정도는 내가 탱 설 수 있어. 근데 내가 딜을 못해. 왜 저렇게 꺾지? 저기서? 겜자랄인가? Nice.
Bien hecho. Torpedos a estribor.
도와줘 얘들아. 우와.
Torpedos a proa. Torpedos a proa.
두 발은 안 되는데. 오메, 겁나 아픈데.
A todas las unidades. Solicito fuego de apoyo. Alarma de incendio.
나 뭐 발동한 거야? 제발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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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연막 좀.
Desplieguen una cortina de humo. Alarma de incendio.
연막 좀. 오, 고맙다.
Te lo agradezco. Problema resuelto, señor.
너 착한 키타캄이구나. 휴. 근데 나 이제 키타캄이랑 붙어야 돼. 어이 어이, 날 숨겨줘. 아, 스킬 꺼지면 다시 돌아요. 복귀함.
Alarma de incendio.
와, 미친.
Problema resuelto, señor.
야, 니네들 빠지면 안 되는데? 제발.
Alarma de incendio.
근데 님들 저 지금 말도 안 되는 탱킹 중인 거 알죠?
Daño crítico en la torreta principal. Problema resuelto, señor. Alarma de incendio.
아니, 어뢰 발사관은 뭐 다 박살나냐 계속.
Problema resuelto, señor.
아, 죽었다 이건.
Crucero enemigo aniquilado.
이런 고얀 놈들 뒤에서 뭐해. 아, 야, 할 만큼 했다 진짜 나는. 아, 이거 힌덴이 옆에서 좀 탱킹 같이 해줬어야 됐는데. 92,000. 그래도 4등. 근데 얘가 진짜 그 철갑 보정이 민호보다 약하다 보니까 뭔가 한계가 확실히 있어. 야, 그래도 12만 탱킹했네. 얘 전체 체력이 4만 얼마 아닌가?